e의 ax가 있고 밑에 bx가 있고 limit x가 0으로 가면 이것은 b분의 a다로 원칙적으로 좀 하자. 이렇게 이제 정해 놓은 게 있습니다. 계수와 계수. 여기 꼭 마이너스 1이어야 된다. 플러스 1이거나 마이너스 2 뭐 이런 거 오면 절대 안 돼.
네.
그래서 마이너스 1 잘 지켜주셨고요. 3x 있으니까 나 같으면 밑에다가 뭐 x 나눠가지고 x제곱 플러스 x, 또 이쪽에도 x 나눠서 2에 3x 빼기 1, 여기는 그럼 3, 여기는 그럼 x 플러스 1인데 x가 0으로 가니까 1 계산하면 3 끝입니다. 이렇게 잡아요.
음,
얘는 마이너스 1이 있어야지 내가 계산할 수 있는데, 그래? 그럼 마이너스 1 넣어주자. 그럼 플러스 1을 반대로 같이 넣어줘요.
네.
그러면 이게 다음 단계로 와서 마이너스 x제곱 빼기 1이니까 x 플러스 1 마이너스 1 하고, 자, 밑에 있던 x 마이너스 1은 이 사람에게도 한번, 이 사람에게도 한번 적용해서 여기는 약분하고 x가 1 되면 마이너스 2, 요거는 여기 똑같지.
네.
예, 그게 1인 거야. 이렇게 잡아요. 얘는 뭐지? 얘는 말이야, 이렇게 간단다. Ln 하고 여기 요 사람 있지.
네.
그 사람이 로그 앞에 e의 x 마이너스 1분의 1 이렇게 있는 거야. 그럼 얘가 어디로 가겠어? 이렇게 여기로 가버린다.
음,
그러면 이 사람을 내가 어떻게 해주겠어? 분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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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배를 해주게 되는 거죠. <clears throat> 그럼 ln 하고 1 플러스 x에 e의 x 빼기 1분의 1? 이게 뭐지? <laughs> 뭘 되게 멋있게 했는데 실속이 없네. <laughs> 그러면 다른 아이디어 있어? 빨리 생각해. 여기 x 있기를 바라지 않아, 그지?
X로 나눠.
x분의 1 같은 거 있길 바라지 않아? 그래서 x로 이렇게 나눠주는 거죠.
아,
맞아요. 그렇게 새로운 아이디어를 개발하는데 실패가 도움이 된다면 실패를 하겠어요. 그것도 똑똑해지는 지름길이에요. 실패, 성공의 어머니 뭐 이런 얘기거든. 그 과정이 없었으면 내가 이걸 해낼 수 없는 게 있으면 그거 해야죠.
네.
그거는 멋있는 말인데? <laughs> 무슨 말인지 알죠? 여기서 x로 나눠가지고 x분의 1이 이쪽으로 올라가도록 유도해주고 분배를 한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고, 요거는 이것도 x로 이렇게 좀 나눠주면 얘 되잖아.
네. 나눠.
nx n 빼기 1 제곱이고 1 되는데 뭐 1이겠고, 간단한 내용들. <clears throat> 이것도 빼기 1 더하기 1 해서 이거 이제 1 만들고 요쪽 계산하면 답이 덜컥 나오는 그런 패턴.
네.
얘도 아, 이건 지수네. 이거는 해본 적 있니? 로그 뭐 a k에 ax 마이너스 1 여기 bx 이런 건 해본 적 있나요? b분의 a이긴 한데 뭐 해야 돼? Ln k를 꼭 다시 곱해줘야 되죠. 요거 조심하라고. 그 다음엔 x 플러스 1로 나누기만 위아래 해주면 답 바로 떨어지고, 요거는 <clears throat> 역시 그 마이너스 1이 좀 있으면 좋잖아. 그래서 a 플러스 6 x 옆에 마이너스 1, 그러면 여기다 플러스 1 해주고 문제를 쾅쾅쾅 풀어주면 그닥 나쁘지 않아요. 요런 좀 모티브만 얘기를 하고 넘어갈게요.